우리 조카들이, 난 사실 우리 조카들이 좀 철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틀리네. 역시 우리 이모부가 목사님이라서 그런지 우리 조카들이, 나는 한국 애들은 철이 없다 생각했는데 와가지고 너무 잘해주고, 그 다음에 애들이 우리 교회 애들을 너무, 어린 애들을 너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 그러니까 단기팀이 와도 이렇게 안 하거든요. 단기팀이 와도 애들하고 안 친해지는데 우리 조카 두 명이서 여기 깐난 애들하고 얼마나 친해지는지 어제 헤어지면서 울었어. 그러니까 너무 좋죠. 우리 조카들이 와가지고 우리 교회 깐난 애들하고 너무 하는 말이 너무 귀엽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이제 치앙마이, 오늘 서울 가거든요. 오늘 서울 가는데 우리 조카라고 그런 게 아니라 역시 목사님들 딸은 틀리네. 선교자 와가지고 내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교회 가가지고 교회 가지고 애들하고 놀고, 그래서 하는 말이 이모부 여름에 또 오고 싶다고, 자기가 알바해서라도 또 오고 싶다고. 그래서 지금 가기 전에, 치앙마이 가기 전에 학교에 다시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한다고. 우리 조카들이, 난 사실 우리 조카들이 좀 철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틀리네. 역시 우리 이모부가 목사님이라서 그런지 우리 조카들이, 나는 한국 애들은 철이 없다 생각했는데 와가지고 너무 잘해주고, 그 다음에 애들이 우리 교회 애들을 너무, 어린 애들을 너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 그러니까 단기팀이 와도 이렇게 안 하거든요. 단기팀이 와도 애들하고 안 친해지는데 우리 조카 두 명이서 여기 깐난 애들하고 얼마나 친해지는지 어제 헤어지면서 울었어. 그러니까 너무 좋죠. 우리 조카들이 와가지고 우리 교회 깐난 애들하고 너무 하는 말이 너무 귀엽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이제 치앙마이, 오늘 서울 가거든요. 오늘 서울 가는데 우리 조카라고 그런 게 아니라 역시 목사님들 딸은 틀리네. 선교자 와가지고 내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교회 가가지고 교회 가지고 애들하고 놀고, 그래서 하는 말이 이모부 여름에 또 오고 싶다고, 자기가 알바해서라도 또 오고 싶다고. 그래서 지금 가기 전에, 치앙마이 가기 전에 학교에 다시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한다고. 여기 이제 우리 교회에 다니는 초등학교거든요. 초등학교 사백 명 중에서 사십 명이 우리 교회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전교생의 십 퍼센트가 우리 교회 애들이니까 이 학교에서 이제 이제 간다고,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사진 찍으러 가, 간다고. 여기 여기 우리 조카요. 우리 조카가 이 애기들 너무 좋아해. 요 우리 조, 조카 둘, 조, 조카 둘째거든요. 근데 애기, 애기들을 너무 좋아해. 그러면서 오늘 치앙마이 가기 전에 한 번 더 온다고 해가지고 지금 점심시간에 왔습니다. 이렇게. 네, 저렇게 애기를 이렇게 너무 좋아하더라고. 우리 저 너무너무 좋아.
다시 오고 싶다 했다 보다.
우리 어, 맘.
ไม่มาแล้วมั้ง.